항공산업의 역사 속에서 항공기 실종 사건은 극히 드물게 발생합니다. 비행기가 이륙하여 착륙할 때까지 위성 및 지상 제어 기지에 의해 철저히 추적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35년이나 된 실종 사건이 한 번 있었고 이후에 다시 나타났습니다. 이 이상한 사건 뒤에 숨겨진 진실은 무엇일까요? 오늘의 비디오에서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1989년 11월 14일 미국의 위클리 월드 뉴스 잡지가 독자들을 놀라게 한 제목의 기사를 게재했습니다. 그것은 1950년대로 돌아가는 여행으로 비행기 안에는 92구세트의 뼈가 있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1954년 9월 4일 칠레에 본사를 둔 항공사 산티아고 에어라인의 비행으로 시작되었습니다. 그 비행은 독일 서부의 에아첸 공항에서 이륙하고 브라질의 포투 아리그르 도시에 착륙할 예정이었습니다. 비행기에는 승무원과 승객을 포함한 92명이 탑승했으며 예상 비행시간은 18시간 정도였습니다. 그러나 그 예상 시간 동안 그 비행기의 신호는 하늘에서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많은 의사소통 시도가 실패로 돌아가며 이 비행기가 대서양으로 추락했을 수 있다는 의심이 들었습니다. 즉시 대규모 수색 작업이 독일, 칠레 및 브라질과 같은 여러 국가의 참여로 시작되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노력은 헛수고로 돌아가며 비행기가 남긴 것은 비행기 이전에 남아있는 어떤 것도 없었으며 심지어 작은 파편조차 없었습니다. 기이한 점은 레이더에서 사라지기 전에 기장과 부기가 구조 신호를 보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비행기의 블랙박스, 사고 원인 조사에 도움이 되는 정보를 기록하는 것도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국내 기관들은 수색 작업에서 무력함을 고백해야 했습니다. 이 사건은 즉시 전 세계적으로 큰 논란을 일으켰고 다양한 이론들이 나왔으며 그 중에는 꽤 기이한 것도 있었습니다. 어떤 이론들은 비행기가 사고를 당해 바다로 떨어져 실종되었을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다른 이론은 외계인에 의해 납치되었을 가능성을 제기했습니다. 또한 비행기가 카리브해 해역의 악마의 삼각지대를 지나가 고요했으며 실종된 소용돌이에 빠진 것일 수도 있다고 생각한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이 지역은 극도로 신비로운 곳으로 매년 수많은 선박과 항공기의 실종 사건이 발생합니다. 1956년, 즉 실종 사건 발생 후 2년 뒤에 산티아고 에어라인 항공사도 파산 선언했습니다. 그들은 영원한 운영 중단을 공표하고 더 이상의 정보를 제공하지 않았으며 비행기 수색 작업 역시 공식적으로 종료되었습니다. 이 사건은 30년 이상이 지난 후에야 점차 잊혀지기 시작했습니다. 1989년 10월 12일, 모든 사람들이 비행기 실종 사건을 잊어버린 그 순간, 그것은 갑자기 나타났다. 35년 이상이 지난 뒤, 브라질 포르투알레그레시의 공군기지 주변을 날아다니는 오래된 모델의 비행기를 비행관제소 직원들이 발견했다.
그들은 비행기 조종사와 연락을 시도했지만 응답이 없었다. 브라질군은 테러 위협에 대비하기 위해 즉시 출동했지만 배치하기도 전에 비행기가 활주로에 착륙했다. 외관은 낡고 훼손되었어도 비행기 엔진은 안정적이었으며 이것은 정기적으로 유지보수가 이루어졌음을 나타냈다. 비행기가 멈추자 포르투알레그레 공항 보안 직원들은 최대한 주의하며 접근했다. 수업 별도로 그들은 외부에서 비행기 문을 열었고 안으로 들어가자 끔찍한 광경이 그들을 기다렸다. 비행기 안에 여전히 승객들이 있었지만 이제 그들은 92구의 뼈가 되어 있었다. 비행기 번호를 확인하자 그것은 35년 전에 대서양에서 실종된 산티아고 에어라인 항공사의 513편 비행기임을 발견했다. 내부는 다소 오래됐지만 그대로 남아있었다. 특이한 점은 승객과 승무원의 해골이 거의 그대로 보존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승객들은 여전히 자리에 앉아 있으며 안전벨트가 묶여 있었습니다. 조종실 문을 부수자 그들은 비행사를 승객의 옷에서 알아냈습니다. 기장은 여전히 앉아 있으며 조종 장비에 손을 얹고 있는데 그의 나머지 부분은 이제 뼈가 된 것뿐입니다. 이 무서운 이야기는 주간 세계 뉴스지에 공유되었으며 35년 만에 실종된 비행기의 공포적인 재등장은 전 세계에 충격을 주었습니다. 많은 질문들이 제기되었습니다. 승객들이 여전히 자리에 앉아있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비행기가 여전히 비행하는데 전체가 해골인 이유는 무엇인가요? 이때 새로운 가설이 제기되었습니다. 그것은 비행기가 우연히 다른 차원으로 빠져들었다는 것입니다. 그 차원에서의 시간은 우리의 지구와는 매우 다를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들에게 몇 시간만 지나면 우리에게는 35년이 될지도 모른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왜 승객과 승무원이 모두 92개의 해골이 된 것인지에 대한 설명은 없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유일한 실종 및 재등장 사건이 아닙니다. 1955년에도 충격적인 항공사 실종 사건이 있었으며 그것은 바로 산티아고 에어라인 사건의 1년 후에 발생한 일입니다. 비행기 번호 914편은 뉴욕에서 미국 플로리다주 마이애미로 이륙한 비행기였습니다. 이 비행기에는 승객 57명과 승무원 4명만 탑승했습니다. 그런데 이륙 1시간 후에 레이더에서 사라져버렸습니다. 비행기가 땅이나 바다에 떨어진 흔적조차 없습니다. 미국의 공식 기관들, FBI 포함, 이 사건을 조사했습니다. 그러나 수색 결과는 어떠한 결과도 도출하지 못했습니다. 이상하게도 914호 비행기가 사라진 지 37년 후에 어떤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1992년 5월 21일 베네수엘라 카라카스 공항의 비행 안전탑에서 근무하던 직원 주언 데라 코르테는 평소처럼 일하고 있었습니다. 비행기가 그에게 연락을 취하고 착륙 지원을 요청했습니다. 그러나 코르테는 조종사와 소통한 후 이상한 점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 비행기는 그 전에 그날 베네수엘라에 착륙할 목록에 없었습니다. 게다가 레이더 화면에 갑자기 나타나 전혀 사전 공지가 없었습니다. 코르테는 비행기를 주의 깊게 관찰하자 이 비행기 모델은 상당히 오래된 것처럼 보입니다.
마치 몇 년 전에 생산된 것처럼 말이에요. 비행사와 무전기로 통화하여 코르테는 착륙한 비행기에 대한 몇 가지 기본 정보를 알아냈습니다. 이 항공기의 등록번호는 914이며 뉴욕에서 마이애미로 가는 중이었으며 2시간 동안 비행한 상태입니다. 비행기에는 4명의 승무원과 57명의 승객이 탑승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기체번호 914호, 뉴욕에서 마이애미로 향하는 중이며 2시간 동안 비행 중이었습니다. 비행기에는 승무원 4명과 승객 57명이 탑승하고 있습니다. 코르테는 즉시 항공교통관제에 전화하여 질문했습니다. 수색을 진행한 후 그들은 놀라게 된 이유를 깨달았습니다. 그것이 바로 1950년대 미국에서 실종된 그 비행기라는 것을 알아냈습니다. 하지만 왜 그 비행기가 여기, 미국에서 최소 1800km 떨어진 곳에 나타났을까요? 코르테는 비행기 914의 기장과 연락하여 그것이 베네수엘라 수도 카라카스의 공항이라고 알렸습니다. 그런데 몇 초 후 그는 기장이 다른 누군가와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듣게 되었고 아마도 그것은 부조종사가 아닐까 생각했습니다. 이 비행기가 왜 이런 상황에 놓이게 되었는지 라는 말을 듣자 코르테는 무전기를 통해 바로 응답했습니다. 이에 코르테는 즉시 무전기를 통해 답했습니다. 이곳은 베네수엘라 수도 카라카스의 국제공항입니다. 오늘은 1992년 5월 21일입니다. 그런 다음 코르테가 들은 다음은 기장의 공포에 가득 찬 말씀이었습니다. 오 나의 하느님. 그 후 공항 비행교통관제는 다시 기장의 목소리를 들었습니다. 비행기에 가까이 가지 마십시오. 우리는 지금 이륙 준비 중입니다. 몇 분 후 카라카스 공항의 직원들은 오래된 비행기가 하늘로 다시 비상하는 모습을 목격하고 구름 사이로 사라지는 것을 보았습니다. 비행교통관제와 기장 간의 기이한 대화는 녹음되어 공항 상급자에게 제출되었습니다. 수사가 시작되었지만 결국 모든 것은 막다른 상황에 직면했습니다. 지금까지는 아무도 그 비행기에 대한 출처를 알 수 없으며 1955년에 실종되었고 시간여행의 틈새를 통해 1992년으로 오게 된 것인지 여부도 파악되지 않았습니다. 이후 전 세계 언론에서 베네수엘라 공항에서 벌어진 기이한 사건을 다수 보도하였습니다. 특히나 비행기 기장과 항공교통관제 간의 대화 부분이 주목되었습니다. 이 비행기는 아마도 시간여행의 문을 통해 37년 후로 들어간 것 같습니다. 수사를 진행하면서 1954년에 뉴욕에서 마이애미로 이륙한 비행기가 실제로 있었음을 확인했습니다. 그러나 더 자세히 조사하면 914편 항공기와 실종 사건에 대한 기록은 없다는 것이 분명해졌습니다. 이 이야기들이 미국의 위클리 월드 뉴스 잡지에 모두 실렸다는 것이 특이한데요. 이름을 듣자마자 사람들은 이 잡지가 이 두 비행기 실종 사건이 모두 허구임을 이해했습니다. 왜냐하면 위클리 월드 뉴스는 신빙성 있는 미디어가 아니라 탭로이드 형식의 잡지로 유명하기 때문입니다.
이 잡지는 초자연적 현상과 귀신 같은 이상 현상에 관련된 이야기를 소개하면서 독자들의 주의를 끌기 위해 만들어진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실제로 모든 내용은 이 잡지의 기자들의 상상력을 바탕으로 하고 있으며 일부 실제 사건을 기반으로 합니다. 여전히 비슷한 비행기와 여행이 있었지만 위클리 월드 뉴스가 기록한 것처럼 실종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항공기와 승무원을 포함한 명확한 이미지를 제시했지만 독자들은 빠르게 이러한 사진들의 비합리성을 인지했습니다. 1992년에 나온 914편 비행기 기사에서 이 잡지는 미국이 아닌 다른 스페인 항공사의 비행기 사진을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그 여행은 뉴욕에서 마이애미가 아니라 마드리드에서 아르헨티나 수도로 출발하는 것으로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게다가 이러한 이야기들은 1993년, 1999년에도 여러 번 재발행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2007년에는 위클리 월드 뉴스가 거짓된 이야기를 쓰고 논란을 빚어야 해서 공식적으로 폐간되었습니다. 그 후 28년간 활동을 중단한 후에도 이야기는 여전히 오락으로 전해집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그리고 다음 비디오에서 다시 만나요.